안녕하세요, 윤차장입니다. 아, 살면서 이렇게 가슴 떨릴 일이 많지 않은데 제가 주도의 재발견을 하면서 이렇게 또 설레이는 날이 돌아왔네요. 시우야, 시온아, 시찬아, 아빠 주도 드링크 벌스 나왔다. 여러분, 윤차장에 대해서 좀 아세요? 비트 주세요.
위스키 한 잔에 담긴 스토리, 사십 대 윤차장이 알려주는 히스토리. 세 아들 키우며 꿈을 향해 달려가, 윤차장이 간다. Now let's get it! Bad Day? No way! 위스키와 함께, 맛과 멋의 세계로 널 초대해. 한 모금에 녹아든 passion, 윤차장이 펼치는 위스키 세션. 싱글몰트, 블렌디드, 독립병입까지, 위스키를 알리며 만드는 가치. 시음회부터 칵테일까지 풀 세트, 구독 눌러 지금 바로 접속해, Let's get it! 주도의 재발견, 여기 내 채널, 위스키와 문화, 모두가 친해질 때야. 윤차장의 이야기, 모두 환영해. 잔을 들어 함께 건배.
아,
그냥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회사 브랜드의 아버님이시고 자식들을 고객분들에게 아주 쉽고 재밌고 친근하게 설명해 주시는 회사 브랜드의 아버지라고.
아영이 아버지다.
스피릿의 아버지입니다.
구과장님?
저 이제 안 안 해요.
과장님? 과장님?
안, 안 할.
왜 자꾸 도망가지 말고.
아니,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요. 윤 차장님 너무 사실 들어오시고 나가지고 제 마음이 너무 편해졌고 너무 좋으신 분이고 고구마.
한마디로 해줘. 왜, 왜 고구마예요?
윤차장 같은 경우는 소나무 같은 사람이죠. 아주 묵묵히 곤조 있고 변함없이 소나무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어렵게 여기로 모시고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끔 너무 소나무 같아서 문제.
What do you think about me?
What I think about you, you're fantastic, man.
Yeah. Really?
Yes.
Thank you.
여기까지입니다. 박수 주세요. 아, 바비 형 사랑해.